안녕하세요. 요리하는 둔둔스의 둔입니다. 벌써 봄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할 요리는요, 냉이를 가지고 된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냉이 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냉이는 지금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 이런 누렁잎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이렇게 좀 따서 손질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부분은 따서 이렇게 손질을 하시고요. 겉잎을 이렇게 다 떼어서 준비를 한 다음에 요거를 깨끗이 물에다 씻어서 물기를 쭉 빼주시면 돼요. 손질한 냉이를 이렇게 씻어서 물기를 쭉 빼서 갖고 왔어요. 자, 그럼 이제 준비를 한번 해볼까요? 먼저 된장을 요거를 지금 5개를 퍼넣었어요. 이렇게 요 된장에다가 아까 씻어서 건져 놓은 냉이를 송송 썰어서 일단 좀 넣을게요. 냉이를 지금 잘라서 된장 위에 놨는데요. 냉이가 혹시라도 물기가 있거나 하면 곰팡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곰팡이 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에 보면 이게 지금 소주예요. 소주를 소주컵으로 2잔 정도 이렇게 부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는 골고루 주물주물 주물러 줄 거예요. 자, 이렇게 골고루 냉이와 된장이 섞이도록 골고루 이렇게 버물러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면 1년 내내 냉이 된장국, 냉이 된장찌개를 맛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골고루 지금 버무렸잖아요. 이거를 항아리에 담아 볼게요.
이렇게 항아리에 담았을 때는 꼭꼭 이렇게 눌러 놓으셔야 돼요. 공기가 들어가면 된장 맛이 변해서 된장이 좀 씁쓸해져요. 그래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손으로 꼭꼭 이렇게 눌러 놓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꼭꼭 눌러서 지금 냉이된장을 만들었는데요. 보이시죠? 이렇게 꼭꼭 눌러 놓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보관할 때는 꼭 이렇게 비닐을 위에다 하나 이렇게 덮으셔서 뚜껑을 꼭 닫아서 냉장고에 보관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보관을 하셔야지만이 맛도 변하지 않고 또 오래 두고 드실 수가 있어요. 봄의 대표적인 식재료인 냉이를 가지고 오늘 냉이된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으시면 1년 내내 봄의 향기를 맡을 수가 있습니다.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냉이된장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